일단 기쁩니다. 네, 다시 한번 또 좋은 주제, 좋은 소재의 드라마 원때 너무 좋았었거든요. 우리 전체 그 팀 원들 간의 어떤, 네. 그래서 헤어질 때 정말 섭섭했고 늘 보고 싶었고, 근데 다시 한번 또 이런 기회 주셔서, 그리고 또 이런 무대 마련돼서 굉장히 기쁘고, 하여튼 잘 마무리해서 네, 좋은 이야기로 시청자분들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좀 차별화된 점, 특별한 점은 뭐가 있을까요?
제가 느끼기엔 다른 메디컬 드라마와 저희 낭만 닥터는 병원 바깥의 얘기를 우리 김사부에서는 좀 그래도 이렇게 다루고 있는 게 아닌가. 그걸 직접적으로 다룬다기보다는 병원 내의 어떤 뭐 그런 일들을 다른 메디컬 드라마에서 좀 다룬 편이라면, 저희들은 좀 더 넓게 사람 그리고 환자와 하여튼 우리 의사들을 통해서, 그리고 또 의사와 의사들을 통하지만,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젊은 이 돌담병원을 통해서 거듭나는 그런 관계, 그리고 또 여러 환자분들을 통해서 지금 2022년 현대 우리 사회에 갖고 있는 어떤 그런 문제점들, 이런 것을 조금 은유적으로 이렇게 풀어내는 점이 다른 메디컬 드라마와 우리 김사부가 좀 다른 점이 아니겠나, 그런 생각이 드네요.
네.